저는 게스트하우스를 같이 하고 있는데 게스트하우스에도 노란 채가 있어요. 여기는 다홍 바탕에 나비 참 많이 있어요. 전통자수는 자연 형태를 바탕으로 섬세하고 우아하고 아름답게 그 비단천에 실크 실로 생활의복이나 생활 용품에 수를 놓는 것입니다.
오늘은 전통자수의 명인이신 유숙자 명인을 모시고 한국 전통자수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전통자수는 생활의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지위나 신분을 나타내기도 한다는데 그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네, 삼국시대에 고분에서 나오는 의상들이나 그런 걸 봐서도 신분이 확실했고요. 특히 우리가 사극을 보면 조선시대의 그 정승들에게 그 문관들에게는 학흉배를, 또 무관들에는 호랑이 흉배를, 또 임금님에게는 용흉배를 해드렸듯이 그런 신분의 그 수가 확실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인터뷰를 하실 때마다 고행자 선생님으로부터 사사를 받으셨다고 하는데 고행자 선생님은 어떤 분이시고 선생님과 어떤 인연으로 지금의 유숙자 명인께서 계시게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 고행자 선생님께서는 시집을 안 가시고 자수와 시집을 가셨다고 하실 정도로 자수만을 위해서 평생을 사시다 가셨는데요. 얼마나 수를 잘 가르치셨냐면 현대의 수를 가르치는 선생님들 중에 제일 제자들이 많으셨습니다. 지금도 돌아가셨지만 2013년도에 돌아가셨는데 지금 제자분들이 한 25명이 모여서 아직도 그 선생님을 그리워하며 모임을 하고 있습니다.
전수관 이름이 송아당이라 하시는데 송아당의 뜻과 송아당이라고 지으신 무슨 의미가 있으십니까?
네, 송화는 저의 호예요. 그 소나무 송자에 바라자인데요. 그 소나무가 사계절 항상 푸르고 얼마나 그 작은 싹이 튀어서 변하지 않는 그런 소나무라는 송화인데요. 그 호를 따서 제가 송화당으로 이름을 짓게 되었지요.
요즘 전통 자수에 대한 관심이 멀어져 많은 전통 문화의 맥이 끊어진다고 하는데 명인께서는 전통 자수의 대를 이을 후계자 양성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네, 저는 다행히 그동안 지나가고 스쳐가는 제자들은 많았지만 현재도 한 7, 8명이 꾸준히 저희한테 와서 자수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저의 자수를 끝까지 배우고 계승하겠다고 한 제자가 있다면 또 많은 걸 물려드리고 싶고, 다행인 거는 저희 둘째 딸이 제가 하고 있는 이 자수에 그 협조도 많이 해주고 또한 본인도 많은 연구를 하고 오매감에 정말 자기의 실력을 쌓고 있는 중이라서 정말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명인께서는 전통 자수와 성격이 다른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그 이유가 있으십니까?
전통자수 공예만 해가지고는 저의 생활고가 되지 않아서요. 마침 집에 2층에 비어있길래 또 요즘은 게스트하우스라는 것이 외국 손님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저희 작품도 자랑할 겸 너무 좋은 그런 컨셉이어서 같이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통 자수의 맥을 이으시는 명인께서 수원시나 대한민국 정부에 바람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진국화 될수록 전통 문화를 살려주셔야 되는데 저희 나라에서는 아직 공예인들을 위한 어떤 좋은 방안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관광지 속에 있는 수원 화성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제 전시관에 와셔서 구경하시고 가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관광객들이 오셔서 보실 수 있도록 정부에서는 홍보라도 해주셨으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것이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전통 자수의 명인이신 유숙자 선생님을 모시고 한국 전통 자수에 대하여 알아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되었습니다.